얼마 전 병원을 찾은 72살의 김순자 할머니는 진료실 의자에 앉자마자 조심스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나이 들다 보니 요즘 눈이 너무 침침해졌어요. 휴대폰으로 카톡을 보내려고 해도 글자가 흐릿하고 TV 볼 때도 자꾸 눈을 찌푸리게 돼요. 그래서 주변에서 좋다고들 하는 루테인도 몇 달째 챙겨 먹고 있는데 도통 좋아지는 건지 모르겠네요. 눈 좀 밝아져서 휴대폰도 편히 보고 TV도 편히 보고 싶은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그 얘기 들으면서 저는 마음이 짠해졌습니다. 김순자 할머니처럼 눈이 불편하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좋은 방법이 있음에도 모르고 지나치고 계시죠. 혹시 여러분도 김순자 할머니처럼 나이 들수록 눈이 침침하고 답답하다는 생각을 자주 하시나요? 루테인을 먹어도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고 눈에 좋다는 영양제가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그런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눈 건강에 정말 효과적인 한 가지 식품에 대해 알려드릴 겁니다. 이 식품은 특별한 보조제도 아니고 약도 아닙니다. 누구나 쉽게 구해서 먹을 수 있고 꾸준히 드시기만 하면 눈이 한결 밝아지고 자주 겪는 눈의 염증 증상도 줄어드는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저와 수많은 환자분들이 직접 경험한 이야기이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먼저 영상을 보기 전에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겠어요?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실용적인 정보를 지속적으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도 큰 힘이 되고 여러분이 앞으로 더 건강한 삶을 살아가시는 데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 드릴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0년 넘게 안과 전문의로 일해온 김용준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의 눈을 진료하고 관리하고 수술도 해드렸지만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바로 이겁니다. 선생님, 눈이 점점 침침해져요. 뭘 먹어야 좋을까요? 사실 눈이 침침하다는 증상은 단순히 시력이 떨어진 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와 함께 찾아오는 안구건조증, 망막의 퇴행성 변화, 염증 반응, 혈액순환 저하 등이 함께 일어나죠. 이럴 때 약이나 수술에 앞서 꼭 먼저 실천해 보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눈에 좋은 음식을 꾸준히 먹는 것입니다. 건강한 음식은 단순히 영양소를 공급하는 것을 넘어서 눈 속 세포들이 제대로 기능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피로를 덜어주며 만성적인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떤 음식을 먹어야 눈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느냐는 거죠. 오늘은 바로 그 핵심 식품, 저와 수많은 환자분들이 꾸준히 실천하며 효과를 본 이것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조금 전 말씀드린 김순자 할머니도 같은 고민을 하고 계셨습니다. 루테인도 먹고 눈 운동도 해보시고 안약도 넣어 보셨지만 눈의 침침함은 쉽게 나아지지 않았다고 하셨어요. 저는 김순자 할머니께 아주 간단한 실천법 하나를 권해드렸습니다. 특별한 보조제나 복잡한 치료가 아닌 매일 식사처럼 자연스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었죠. 그리고 불과 2달 뒤 김순자 할머니는 다시 병원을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 휴대폰 글씨가 좀 더 잘 보여요. 눈이 뻑뻑하던 것도 덜하고요. 선생님, 알려주신 그 음식 정말 대단해요. 그렇다면 과연 어떤 식품이길래 이런 효과가 있었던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당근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반찬으로, 국에 혹은 주스로도 자주 접하는 그 당근이 눈 건강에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엔 에이, 당근이요? 그거 그냥 채소잖아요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당근이 가진 힘을 아신다면 지금 당장 시장으로 달려가고 싶어지실지도 모릅니다. 당근은 겉보기엔 평범한 채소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눈을 위한 강력한 성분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성분은 바로 베타카로틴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 안에서 비타민 A로 바뀌며 눈의 망막과 시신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특히 야맹증을 예방하고 시력을 보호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베타카로틴 부족은 전 세계적으로 시력 문제를 유발하는 큰 원인 중 하나라고 경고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뿐만 아니라 당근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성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눈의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망막의 황반 부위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자주 발생하는 황반 변성이나 시야 흐림 현상을 막아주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루테인 보충제를 따로 챙기지 않아도 당근 하나면 충분히 좋은 영양을 공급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럼 당근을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하루에 한 개씩 꾸준히 드시는 겁니다. 생으로 드셔도 좋고 기름에 살짝 볶아 드시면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베타카로틴은 기름에 잘 녹는 지용성 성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들기름이나 참기름을 살짝 두른 팬에 살짝 볶아 드시거나 된장국에 당근을 넣어 조리하시면 흡수율이 훨씬 올라갑니다.
또한 당근은 샐러드에 썰어 넣거나 사과와 함께 갈아 주스로 마셔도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저는 특히 당근과 사과, 약간의 레몬즙을 함께 갈아 만든 주스를 추천드립니다. 새콤달콤한 맛이 나서 입맛도 돋우고 항산화 효과도 뛰어나니까요. 하지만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주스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스보다는 생으로 드시거나 살짝 볶아 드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김순자 할머니처럼 처음엔 별 기대 없이 당근을 드시기 시작한 분들이 몇 주 만에 눈이 훨씬 편안해졌다는 말을 하시는 걸 보면 자연식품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됩니다. 눈이 뻑뻑하고 따갑던 증상이 줄어들고 글씨가 더 또렷하게 보이고 무엇보다 눈의 피로감이 크게 줄었다고 하시니까요. 이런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쌓이는 실천의 결과입니다. 당근의 좋은 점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눈뿐만 아니라 전신의 염증을 줄이는 데도 매우 유익합니다. 염증은 눈 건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만 전신 건강을 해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당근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있어 몸 안의 염증을 완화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관절이 자주 아프거나 몸이 자주 피곤하신 분들도 당근을 꾸준히 드시면 훨씬 개운하고 가벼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많이 드시는 건 좋지 않습니다. 하루 한 개, 많아도 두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피부가 약간 노랗게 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베타카로틴이 축적돼서 나타나는 일시적인 현상이며 건강에는 큰 문제가 없지만 보기에는 조금 당황스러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근은 또 다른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아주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트든 시장이든 어디서나 쉽게 구할 수 있고 특별한 조리도 필요 없으며 약값처럼 부담스럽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 우리 일상 속에 있다는 건 정말 반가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가 40년간 안과 전문의로 있으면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고 치료하고 또 이야기를 나누며 깨달은 사실이 있습니다. 건강은 특별한 누군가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실천 가능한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근을 매일 하나씩 먹는 이 간단한 습관이 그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한 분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68세의 이춘자 할머니는 눈이 자주 따끔거리고 뻑뻑해서 하루에도 몇 번씩 눈을 비비곤 하셨습니다. 안약도 사용해 봤고 인공 눈물도 자주 넣으시고 눈에 좋다는 영양제도 많이 드셨지만 근본적인 개선은 없다고 느끼셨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건 딱 하나였습니다. 매일 당근 한 개씩만 드셔보세요. 2달 후 이춘자 할머니는 병원을 다시 찾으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눈이 덜 따끔하고 뻑뻑한 느낌도 많이 줄었어요. 예전보다 덜 피곤하니까 눈도 더 편하더라고요. 실제로 검진 결과에서도 안구건조증이 다소 완화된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물론 이는 개인차가 있지만 꾸준히 먹고 관리한 결과라는 건 분명합니다. 당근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도 좋고 장 건강까지 도와줍니다. 어르신들께 흔히 나타나는 소화 문제나 배변 불편감도 당근 섭취를 통해 개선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에 자극이 적은 편이라 위가 약하신 분들도 편안하게 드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당근에는 칼륨이 들어있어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께도 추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근을 드실 때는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 부분에 영양소가 많기 때문입니다. 물론 깨끗이 씻어서 드셔야겠죠. 식초물이나 베이킹소다, 소금물에 담갔다가 흐르는 물로 씻으면 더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 유기농 당근을 선택하시면 껍질째 드시기에 더 좋습니다. 하지만 찝찝하시다면 살짝 껍질을 벗기고 드셔도 괜찮습니다. 조리하실 때는 너무 오래 익히지 마시고 살짝 데치거나 볶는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그럼 정리해 볼까요? 눈이 침침하고 시야가 흐릿하고 눈이 자주 피로하신 분들께 오늘 드리는 실천법은 단순합니다. 첫째, 하루 한 개의 당근을 꾸준히 드세요. 생으로, 볶아서 혹은 주스로 다양하게 즐기셔도 좋습니다. 둘째, 껍질째 드시면 더 많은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셋째, 과하지 않게 하루 한 개 정도를 유지하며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건 지금 여러분의 식탁 위에서 당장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반찬으로 당근을 올려보세요. 내일 아침에는 당근 사과 주스를 만들어 보세요. 이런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눈을 더욱 또렷하게, 하루를 더 활기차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당근 하나가 가져다주는 변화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자면 건강한 눈을 지키기 위해선 식습관뿐 아니라 전체적인 생활 습관도 함께 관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햇빛이 강한 시간대엔 선글라스를 착용하시고 스마트폰이나 TV를 장시간 보실 때는 중간중간 눈을 쉬게 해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눈을 위해 오늘부터 당근 한 개 꼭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눈은 우리의 세상을 보는 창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소중해지는 이 창문을 깨끗하게 밝게 유지하려면 오늘부터라도 작은 실천이 필요합니다.
그 첫 걸음을 당근과 함께 시작해 보세요. 저 김용준이 항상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많은 분들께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더 좋은 정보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